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녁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승천을 묘사하는 사도행전 말씀을 머리에 한번 그려봅니다. 제자들과 함께 서 있던 예수님이 하늘로 서서히 올라갈 때 하늘이 열리고 구름이 주님을 영광스럽게 들어올리지요. 그리고 하늘을 바라보는 제자들 곁엔 흰옷 입은 천사가 장엄하게 서 있습니다. 이렇게만 읽으면 판타지 영화의 멋진 장면처럼 예수님의 승천이 그려지지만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의 승천은 이런 신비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주님이 땅에서 하늘로 올라가는 이 장면을 다시 생각해 봅시다. 제자들과 땅에 있던 주님이 땅의 경계를 넘어 하늘로 올라갑니다. 이제 우리 사는 땅은 하늘 이야기의 일부가 되지요. 그리스도의 승천은 그렇게 그리스도께서 모든 한계와 경계를 넘어서고 승천하신 주님의 제자들도 이제 모든 한계와 경계를 넘어서는 새로운 삶으로 초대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땅끝까지 이르러 당신의 증인이 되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이 일을 위해 주님께서는 성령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성령은 가까운 곳에서 멀리 떨어진 사람들, 그리고 부활의 증거를 받지 못한 사람들, 믿음과 의심 가운데 혼란스러운 사람들 모두를 위한 말씀입니다. 물론 저와 당신을 위한 복된 약속이고 초대이기도 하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부활과 승천의 주님, 당신은 언제나 옛것에 매여 있지 않고 한계를 뛰어넘는 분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땅에서 하늘로 모든 만물을 선하게 인도하십니다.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 복음이 전하게 하실 때, 이 복음을 전하게 하실 때 우리의 손과 발이 그곳에 서게 하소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믿음으로 순간을 영원 가운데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